안녕하세요, 싸인입니다. 오늘은 저의 실친과 함께 마크의 보스 엔더 드래곤을 잡아보려고 합니다. 엔더 드래곤한텐 미안하지만 제 영상에 제물이 되어줘야 하겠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, 엔더 드래곤 족치기. 이때까지 저는 잊고 있었습니다. 제 친구가 미친 또라이라는 것을. 자, 저희는 일단 엔더 드래곤을 잡기 위해 간단하게 나무를 몇 개 캡니다. 지옥을 가기 위해서는 obsidian이 필요하고 obsidian을 캐기 위해서는 다이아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 친구는 아주 당당한 선언을 하게 됩니다. 다이아 몇 시간 안에 캘 수 있어?
저요?
어.
아이, 삼십 분 안에.
오케이? 과연 이 친구들은 다이아를 삼십 분 만에 캘 수 있을까요? 저희는 나무를 캔 후 각자 도구도 만들고 돌도 캐고 음식을 구하기 위해 닭도 죽이고 돼지도 죽이고 개구리도 죽입니다.
응? 나는 아무것도 안 주는데?
응, 그냥 죽어. 그리고 저는 철을 캐러 동굴을 가던 도중 야생의 에메랄드를 발견합니다. 그리고 저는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, 뭐야, 에메랄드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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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 돌곡괭이로 캐면 난리 나겠지? 댓글?
아이, 키는 순간 그냥.
아, 근데, 아!
아! 그거를 왜 깨요? 돌곡개 이렇게 되니!
아,
아! 난다고요, 이제 애들이.
아, 근데 너무 캐고 싶은데. 재미는 있겠지만 이 가녀린 저의 마음이 상처를 받으면 안 되니 안 캤습니다.
화남자 특 쫄보여서 못함.
다음 저는 영상을 위해 횃불을 들고 동굴에 들어갔습니다. 동굴은 미지의 영역이죠. 어둡고 무엇이 있을지 모릅니다. 하지만 저는 마크 짱 고수이기 때문에 들어가겠습니다.
지랄 지랄 지랄.
동굴에 들어오니 여러 몬스터들이 저를 반겨주는군요. 아, creeper 어서오고? 아, 이런 거 죽으면 하수지. 어?
하수하이.
음, creeper 컷. 그리고 동굴에는 여러 광물이 있죠. 철도 캐고 돌곡괭이로 금도 캐려고 하는 빡대가리 짓도 하고 스켈레톤하고 싸우다 질 뻔도 하고
너 그 정도로 초보였던 거니?
어쩌다 보니 신청한 지대까지 왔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 풀갑바도 맞추었습니다. 이제 친구하고의 만남을 위해서 잠시 탈출을 하였습니다. 아이, 깜짝!
안녕하세요.
친구를 기다리면서 작업을 하는데 이 친구라는 놈은 왔다면 왔다고 말해줘야지 깜짝 놀랐습니다.
바로 청금석 가빠요.
그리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친구라는 놈은 파란색 가죽 갑옷을 청금석 갑옷이라고 아주 야단을 하는군요. 맞지? 청금석 갑옷 있다니까? 뭐 그걸 호응해주는 이 새끼도 정상은 아닙니다. 뭐 어쨌든 정신나간 두 친구는 보트를 타고 동굴을 찾다가 아, 동굴이 안 나와 일자굴을 파는데 수중 동굴이 나와버린 겁니다. 뭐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졌더라면 숨을 못 쉬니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두 빡대가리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돌진만 합니다.
그만 좀 나와줬으면 하는데.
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거 맞아?
잠깐만. 어! 어! 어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어, 아, 제발. 어, 나와, 이 새끼야.
잠깐만. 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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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! 야! 야!
어, 어, 아, 아,
뭐 돌진만 하다 보니 결국엔 네, 여러분이 아는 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
여기가 어디요? 여기가 어디요?
아, 야, 뜸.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듯이 긍정적으로 다시 하면 되죠. 저희는 빠르게 나무 캐고 돌도 캐고 약탈자도 만나고 돌이 왜 거기서 나와? 팬사인회도 하고 석탄도 캐고 또 또 물에 빠져 죽을 뻔했지만 인간은 생각의 동물이라고 저의 뇌지컬로 어떻게든 살아남았습니다. 만약 여기서 또 죽었다면 레알 개보다 못한 놈이었겠죠. 어허, 그래. 역시 사람은 어 진행의 동물이야. 또 진행의 동물. 아무튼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있듯 저는 폐광을 발견했습니다. 오, 오, 폐광 개또다세. 그리고 돌아다니다 보니 신의 강물 다이아몬드를 발견하였습니다. 오, 아, 리얼 불 처음 본 원시인처럼 야달 발광을 하는군요. 오, 오, 너무 좋아. 그리고 또 돌아다니다 보니 다이아를 총 네 개를 수집했고, 오, 다이아다. 이제 빠르게 지옥을 가기 위해 친구놈하고 합류를 해줍니다. 친구놈이 오는 걸 보고 있는데 creeper가 옆에 있는데 태평하게 있는 친구놈을 보니 직원 삼천만 대 정도는 마려웠습니다. 아, 빨리 와, 빨리!
아!
아니, 억지 유튜브각 잡지 마, 임마. 뭐 아무튼 저희는 용암에 물을 붓고 obsidian을 캐는데 이 친구라는 놈이 계속 obsidian을 못 캐게 트롤을 합니다. 아예 호떡아, 야, 너 진짜 뒤지고 싶냐? 얘 작작 작작! 진짜 실제로 만나면 펄펄 끓는 용암에 넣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한 번은 들었지만 참았습니다.
아니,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.
아, 어찌저찌 obsidian을 다 캐고 지옥문을 만드니 갑자기 이 친구라는 놈이 물과 용암만으로 지옥문을 만들었습니다.
짜잔!
저도 이거는 알고는 있었지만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가만히 있었는데 이 친구라는 새끼는 할 줄 알았으면서 저한테 설명을 안 했군요. 이걸 알고 있었으면 진작에 했어야지. 이걸로 친구를 죽일 이유가 여러 개 생겼습니다. 하하. 그리고 제가 직접 캐서 만든 지옥문에 이 친구놈이 개수작을 해놔서 결국 친구 새끼가 만든 지옥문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.
투 플러스 원!
아니,
얘를 끼면 한 개가 추가되네요.
엔더 상자 만들 거냐고 무슨. 아무튼 이런저런 일이 있었지만 저희는 지옥까지 무사히 왔습니다. 저희는 이제 엔더의 눈을 만들기 위해 네더 요새를 찾으려 했는데 이 친구 놈이란 놈은 피글린 요새 가서 파밍을 하고 있군요. 누가 양파를 써냐라. 진짜 이 양파를 써서 이 친구 눈에 비벼줄까라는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. 그래도 참아야죠 뭐. 저희는 일단 엔더 진주를 얻기 위해 이 키다리 엔더맨이 많이 나온다는 퍼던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계속 돌을 쌓다 보니 퍼덩퍼덩 지역을 찾았습니다. 앞으로 일어난 일도 모른 채 뛰어다니는 모습이 아주 카와이하군요. 저희는 보트를 만들어 엔더 진주 파밍을 시작했습니다.
하세기 하세기 하세기.
엔더맨을 잡다 보니 친구놈이 미쳐서 로봇이 되어버렸습니다. 아주 또라이 같군요.
내 목소리가 돌아왔습니다.
그럼 로봇 컨셉 그만 좀 잡아, 이 개같은 놈아.
여기는 평균 기온이 낮군요.
아유, 로봇. 그리고 지옥에서 열을 심하게 받았는지 이 친구놈이 엔더맨한테 죽어 폭파해버렸습니다.
살, 살려달라, 살려달라, 먹을 걸 나눠줘라. 아, 아, 아. 이게 가게.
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이 친구놈을 기다리다간 저의 멘탈도 터질 것 같아서 티피까지는 허용하기로 했습니다. 이거 티피 안 시키면 내가 지금 개빡칠 것 같으니까 그냥 티피 할게. 뭐 이런저런 일이 있었지만 착실히 엔더맨을 죽여서 엔더진주 열다섯 개를 모으는데 성공하였습니다. 자, 이제 최종 아이템인 블레이즈 막대기를 구하러 네더 요새를 찾으러 가스트와 싸우고 피글린을 피해서 네더 요새로 가려고 합니다. 잘 진행되나 싶던 찰나 하나의 큰 사고가 일어납니다. 둘 다 오랜만에 야생을 하느라 지쳐있는 상황이었는데, 그런데 제가 스켈레톤의 공격에 의해 떨어질까봐 다시 뒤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 친구놈이 저를 쳐버리고 저는 숨 참고 용암 다이브를 해버립니다. 어? 스켈레톤 화... 어? 어?
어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어, 뭐지? 어, 이렇게 떨어뜨릴 생각은 아니었는데. 어, 진짜 원수가 돼버렸잖아.
야! 야!
어, 유튜브가, 오케이.
저는 이 친구 새끼 때문에 빡쳐서 엔더드래곤 잡기는 개나 주다 하고 마크를 꺼버립니다. 아, 이 친구놈하고 야생을 한 제 잘못이죠. 정작 엔더드래곤은 못 잡았지만 저의 첫 야생 영상이었습니다. 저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